안녕하세요, 차트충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구독자 500명 돌파 기념 이벤트를 했었죠. 당첨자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총 조회수는 557회가 나왔고, 좋아요는 70개, 싫어요는 2개로 마감을 했습니다. 댓글 참여는 총 53개의 참여가 있었습니다. 다들 정성 들여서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좀 감동적인 댓글도 있고 공감되는 댓글도 있고 그랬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총 제가 5명을 선정하기로 했습니다. 총 50명 정도 53개의 댓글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1차적으로 50명 중에서, 그러니까 그냥 댓글 빼고 최종 세어보니까 50명이 참가를 했더라고요. 그 중에서 10명을 제가 1차적으로 선정했습니다. 댓글을 읽어보고 10명을 선정했고, 10명 중에서 5명을 사다리 타기로 선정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5명을 한 번에 뽑으려고 하니까 조금 어떤 기준으로 뽑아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이렇게 10분을 뽑았습니다. 다들 잘 적어주셨는데 그 중에서 그거를 조금 와닿는 댓글로 해서 10명을 뽑았습니다. 제가 미리 사다리 타기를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10분을 만들어 놨고요. 당첨 5개가 있습니다. 이제 결과 보기를 해서 최종 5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형님, 빚쟁이 형님, 해미 애운대 형님, 이 형님, 찬 형님, 프리 형님, 프레지던트 형님, 챈들톰 형님, 이분들 5명이 최종 당첨되셨습니다. 당첨 축하드립니다. 셀프 박수. 이분들은 당첨되신 분들은 제가 댓글로 유튜브 댓글에도 달아드리겠지만은 결론은 여기 1대1 게시판에 1대1 게시판에 글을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본인이 쓴 댓글을 캡처해 주시고, 그리고 이더리움클래식 본인이 이더리움 클래식을 받을 주소를 같이 남겨주시면은 제가 3일 안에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 외 거래소는 수수료가 차감되니까 웬만하면 업비트 거래소 주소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대1 문의 게시판에 본인이 쓴 댓글을 캡처하시고 본인의 이더리움 클래식 주소를 같이 남겨주시면 된다. 당첨자 5분 축하드립니다. 사다리 타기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이벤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 계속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당첨자 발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